네, 안녕하세요. 평당원 최고위원 선출 준비단 단장을 맡고 있는 장경태 의원입니다. 드디어 많은 평당원 분들께서 우리 최고위원 선출에 지원을 해주셨고 또 치열한 배심원 워크샵을 통해서 또 4인으로 압축된 분들께서 온라인 토론회와 합동연설회를 앞두고 있습니다. 정말 훌륭한 분들이 최종 후보까지 올라오셨고 또 여러 많은 분들이 검증하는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더 완성도가 높아졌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동안 지명직 최고위원에 대한 지명 권한은 당대표의 전유물로만 여겨져 왔습니다. 물론 5분의 선출직 최고위원이 계시긴 하지만 그만큼 지명직 최고위원 또한 최고위원회 회의에서 한 표를 행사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입니다. 주요 당무에 대한 업무보고를 비롯해서 여러 당내 또 주요 전국 현안에 대한 보고를 받게 되실 겁니다. 아마 그 과정이 아마 한 사람의 정치인으로서 성장해가는 아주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 이만큼 정청래 당대표께서 평당원에게 소위 지명직 최고위원 선출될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하신 것 자체가 이제 당원주권 정당으로 나아갈 수 있는 큰 첫걸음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. 오늘 있었던 이 교섭단체 대표연설 국회 본회의에서도 아마 그런 부분들을 당원주권 또 국민주권 시대를 만들어가기 위한 염원을 담아서 교섭단체 대표연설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오늘 이 합동토론회 또 합동연설회를 잘 지켜보시고 현명한 우리 당원들의 한 표 행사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리 당원들의 소중한 표가 또 좋은 평당원 최고위원을 첫 선출하는 역사를 만드는 계기라고 생각하고요. 아무튼 오늘 있을 합동연설에서 부디 네 분의 후보 모두 다 준비하신 기량만큼 다 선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